안녕하세요. 원데이항외과 박진택 원장입니다. 기억에 남는 치질 환자. 젊은 친구였는데 그 친구는 변을 볼 때마다 본인이 울면서 변을 본다고 했어요. 그러니까 아주 심한 치열이 있었고, 검사를 할 때 딱 보니까 그 검사 자체도 이제 견디기가 너무 힘들어서 침대 옆에 있는 뭔가를 막 치면서 막 이렇게 엄청 아파하고 막 정말 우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증상이 얼마나 됐냐 이랬더니 1년이 넘었다는 거예요. 변 볼 때 너무 힘들어서 지방에서 오신 분이었거든요. 수술을 받게 됐는데 수술할 때 보니까 이 만성 치열 상처뿐만 아니라 이제 치핵도 꽤 심한 상태였거든요. 그 친구를 이제 수술을 했죠. 수술하고 한 1, 2주 정도 경과 지났을 때까지는 본인이 아프다고는 했지만 그 전에 어떤 자기가 변을 볼 때 그 느꼈던 통증하고는 좀 다른 통증을 느낀다라고 표현을 했고, 그리고 나서 한 2, 3주 지나고 한 한 달 정도 지났을 때는 아주 만족해 했었어요. 그 친구가 참 기억에 남아요. 지방에서 이렇게 수술을 받으러 어떻게 어떻게 저한테 와서 수술을 받고, 이제 지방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통원 치료가 좀 힘드니까 보통 한 1주, 2주에 한 번씩 이렇게 방문을 하게 됐거든요. 그러고 나서 잘 회복하고 한 게 이제 그런 게 기억에 남습니다.
그분은 1년 동안 아픈데도 그냥 계속 참으신